미래랩스.
반갑습니다. 미래랩스입니다. 요즘 날씨가 참 덥죠? 또 장마가 오고 있긴 하지만 우리가 또 에어컨만으로는 생활하기가 그래서 에어컨 약하게 틀어놓고, 그리고 또 선풍기도 자연풍이나 미세풍들을 좀 지원하는, 그리고 또 요즘 선풍기들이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BLDC 모터, 그러니까 DC 선풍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참 정숙하게 선풍기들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들이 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선풍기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이전 영상도 많이 봐주셔서 또 선풍기를 구입하시려는 분들도 많이 있으셨잖아요. 그래서 중국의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중국 내수 상품들을 구매를 하시려는데, 최근에 저희 그 영상 댓글에 이거 너무 구하기 힘들다, 지금 품절 처리 아니면 가격을 2배 정도 올린다라는 그런 제보가 있으셔서, 그래서 저희가 찾아보니까 실제로도 저희가 이전에는 미지아 5세대 같은 제품들 같은 경우는 대충 이제 10만원 안팎으로 구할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 저희가 들어가 보니까 거의 구할 수도 없을 뿐더러 있더라도 막 16만원, 17만원, 19만원 이렇게 가격들이 너무나 천차만별적으로, 또 주문해 보면 주문을 취소시켜 버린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국산을 좀 사보셔야 되겠다라는 분들을 위한 선풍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이제 이 앞전 선풍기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드디어 미래랩스 채널에 제품을 제공해 주겠다, 물론 금전적이나 이런 이제 광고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말씀드렸죠. 저희 깔 거는 다 깝니다. 안 좋은 거 있으면 안 좋겠다고 얘기를 하겠다라고 하니까 전혀 영상에는 간섭 없이 하시겠다 해서 뭐 영상을 만들고 난 다음에 보낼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오픈할 예정입니다. 어쨌든 국산에서 나온 제품인 딜루비스의 윈드프리 롱레인지라는 제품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조립을 하기 전에 부품들을 보니까 샤오미 같은 경우는 모터 뒤쪽에 버튼들이 다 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바닥에 버튼이 있는 형태가 되어 있어서, 솔직히 저희가 선풍기라고 하면 선풍기를 손으로 이렇게 가서 누르고 그러지 않잖아요. 방바닥에 누워서 발컨이라고 하죠. 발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하는 그 맛이 있는데, 아쉽게도 이제 샤오미가 그런 것들은 좀 이제 그런 감성은 없어요. 그리고 조금 더 다른 거는 리모트라고 해서 리모컨을 올리는 그런 공간도 있지만 뭐 약간의 자석이 있을 뿐이지 뭐 무선 충전이 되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샤오미 5세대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자석 형태로 잘 되어 있지만, 국산 같은 경우는 딜루비스 제품은 여기 콘센트를 꽂아줘야 된다는 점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날개를 보시면 샤오미 거는 제가 설명을 할 때 안에 5개, 뒤에 7개라서 12개다. 그렇지만 이제 국산은 뭔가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산은 밖에 7개고요. 안엔 14개라서 21개가 있다. 이게 이제 사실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 BLDC 선풍기들의 특징이 여기 팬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좀 적당한 사이즈를 갖고 있고, 그리고 직진성이 좀 뛰어난 형태인데, 이제 직진성보다는 이런 날개에 약간 불규칙적인 그런 웨이브를 통해서 조금 더 퍼져나갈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조립을 하고 이 제품과 샤오미 제품 미지아 5세대에 대해서 한번 비교하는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선풍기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풍기가 지금 2022년에서 가장 최신 버전으로 생각이 되고 있는 미지아 5세대, 그리고 국산 딜루비스의 윈드프리 롱레인지, 이 두 제품이 가장 핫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두 가지를 제품을 비교를 하려고 하고요. 이 두 가지 중에서 외관적인 특성을 보시면 뒤쪽을 보시면 샤오미는 상하좌우 다 돌아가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심플한 형태의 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딜루비스 같은 경우는 뒷면을 보시면 세련됨은 약간 중국 미지아 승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전 포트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간 충전 포트에 대한 이제 구성도는 조금 더 미지아 쪽이 우승인 것 같고요. 다만 뒤에 보시면 충전 이제 소켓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AC 방식의 어댑터 전용이고요. 야외에서 캠핑이나 이런 데 가셔서 보조 배터리 있잖아요. 보조 배터리를 통해서 이제 충전할 수 있는 별도의 어댑터를 줍니다. 자, 최대 풍속은요, 샤오미 같은 경우는 4단까지 풍속이 나오고 있고요. 저희가 풍속계를 가지고 체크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샤오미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송풍구에서 한 5cm 정도쯤 떨어뜨려서 이제 보고 있는데 최대로 했었을 때 3.7 정도 됩니다. 제일 센 데를 제가 골라서 했으면 4m per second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딜루비스 제품을 한번 볼까요? 딜루비스의 최대 풍속은 12단이고요. 12단에서의 그 풍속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5cm 정도 떨어뜨린 곳에서 최대 풍속이 4.4 정도 나오고요. 그래서 최대 풍속 자체의 차이는 미지아보다 조금 더 이제 풍속이 더 좋은 걸로 보여집니다. 일단 저게 BLDC 모터의 특징상 DC 그 모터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꼽는 것은 뭐냐면 잘 때 선풍기를 틀고 자는 거거든요. 잘 때 선풍기를 보통 아날로그 선풍기나 보통 AC 선풍기 같은 경우는 많이 흔들리잖아요. 소음이 많이 나서 좀 불편한 점이 있는데, 제가 한 달 정도 이 미지아 5세대를 제가 침실에서 놓고 썼는데 생각보다 1단에서의 소음이 제가 자는데 거슬렸습니다. BLDC의 특유의 약간 전기음, 피 하는 약간의 그런 전기음에 약간 좀 거슬리더라고요. 물론 한 일주일 지나서는 제가 적응을 해서 그런지 잠을 잘 잘 수 있었는데 초반에는 그 소리조차도 거슬려서 1단에서부터 소음에 대한 측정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촬영장에 소음이 제가 아무 소리도 안 냈을 때 35 정도 나오기 때문에, 물론 35보다 선풍기의 소음도가 낮다면 측정이 안 되겠죠. 뭐 의미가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소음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반풍으로 해서 1단에서의 소음 측정입니다. 소음 측정은 바람이 나오는 거에 대한 영향이 있기 때문에 바람이 나오는 앞쪽에서 측정하지 않고 여기 위에 이쪽에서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대낮이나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장비가 있는 이런 스튜디오에서는 소리가 전혀 안 나는 수준이에요. 35였었는데 역시나 측정하면서도 35 정도밖에 안 나요. 이런 환경은 아무래도 잘 때 아무것도 켜있지 않는 그러한 적막한 데서나 나올 수 있는 소음이기 때문에 촬영하면서 소음을 측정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2단, 3단, 4단에서의 소음에 대해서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단에서는 39 정도의 소음이 나고요. 3단에서는 51 정도로 1단, 2단에서의 소음이 거의 없는 거에 비해서 3단으로 올라오면서 소음도가 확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4단요. 4단은 59 정도의 소음도가 나오네요. 일단 이렇게 해서 1단, 2단 정도는 상당히 정숙하다가 3단부터는 소음이 좀 올라가면서 3단, 4단은 소음이 들리는 그런 정도의 소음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딜루비스 제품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1단 같은 경우는 샤오미 제품하고 마찬가지로 여기서의 소음은 제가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말 정숙할 때 밤에 어느 정도의 소음이 약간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는 여기서 측정할 수는 없지만 일단 1단은 매우 정숙한 정도고요. 2단에서도 1단하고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저희가 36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거의 소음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딜루비스 같은 경우는 샤오미처럼 4개의 단계를 지원하는 게 아니라 12단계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 12단계에 대한 세밀함 때문에 그 정숙성에서나 이런 부분들의 차이는 있을 것 같고요. 3단계에서는 43, 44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4단계에서는 45, 46 정도가 나오는 것 같고요. 5단계에서는 49가 나옵니다. 6단계에서는 52, 53 정도 나오고요. 7단계에서 53, 54 정도 나옵니다. 8단계에서 56이 나오고요.
9단계에서 57, 10단계에서는 59, 60 정도 나옵니다. 11단계에서 61이 나오고요. 12단계도 11단계랑 비슷하게 61, 62가 나오는데 제가 보기에는 10단계에서 11단계, 12단계 이 세 단계의 소음 차이는 별로 안 나지 않고 그만큼 역동적으로 속도가 빨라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속도가 제일 빨라지는 구간은 아무래도 3단계에서부터 한 9단계까지가 속도가 좀 많이 올라가는 구간이고, 거기를 지나가면 다시 11단계, 12단계는 그렇게 속도가 차이가 나지 않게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선풍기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이런 속도라든가 시원함, 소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제가 이제 한 달 동안 이 미지아 제품을 쓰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웠던 거는 앱을 사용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 제가 사용하면서 거의 리모컨만 사용하지 앱을 켜서 사용한 적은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리모컨에서 얼마나 많은 동작들을 하느냐는 거에 대해서는 만족한 수준이었습니다. 딜루비스 같은 경우는 앱을 아예 지원하지 않는다고 알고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차별할 수 있는 그런 이슈는 아닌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사용하면서 이 제품이 가장 아쉬웠던 거는 다름이 아니라 높이 조절입니다. 높이 조절이 아예 되지 않고 이 정도에서 저희가 사용을 하다 보니까 침대에서 각도를 제가 최대한 낮춰도 저한테 충분히 시원한 느낌의 각도 조절이 되지 않아서 원래 1단을 틀어놓고 자면 돼야 될 부분에서 각도가 내려오지 않아서 2단이나 3단을 켜고 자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그거에 반해서 딜루비스 제품은 이렇게 높낮이 조절이 된다는 거, 이 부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캠핑용 선풍기로서는 저는 이 제품보다는 이 딜루비스 제품을 저는 선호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조 배터리도 가능하고, 그리고 뒤에 보면 이렇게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손잡이를 들고 이동하는 것도 상당히 좀 유용한 편이라서 캠핑에 만약에 가져가신다, 야외에서 이걸 좀 쓰시겠다 한다면 미지아 제품보다는 딜루비스 제품을 선호할 것 같고, 반대로 집안에서 사무실에서 약간씩 약간씩 무선을 좀 이용했다가 유선으로 바꿨다가 형태를 바꿀 것 같으면 미지아 제품이 뒤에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가격에 대한 이슈는 아직도 좀 논란이 될 것 같아요. 딜루비스 제품은 이 롱 레인지 제품 자체가 14만 5천원 정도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미지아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에서 저희가 주문을 한다고 해도 약 2주 정도를 기다려야 되는 단점도 있고, 지금 가격 자체도 완전히 지금 뭐 엉망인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선풍기를 사야 되는 시점이다 라고 하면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성능적으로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이 딜루비스 제품을 저는 선호를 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선풍기가 참 필요한 시기잖아요. 선풍기를 여러 개를 저희가 좀 비교를 하고 계속 이렇게 리뷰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싸고 그리고 튼튼하고 그리고 나의 목적에 맞는 그러한 이제 제품을 좀 고르는 게 좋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밥PD의 밥이 됩니다.